안녕하세요, 추억입니다. 르메르디앙 주니어 스위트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들어오자마자 역시 냄새부터가 다릅니다. 정말 5성급 호텔 명성에 맞게 정말 냄새가 좋은데요. 여기 커피포트며 양주며 이런 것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이쪽은 바로 대망의 룸입니다. 스위트라 그러면 보통 스위트 같은 거는 거실하고 구분되어 있는 걸 스위트라고 하는데, 이 객실은 그렇게 구분되어 있진 않은데 따로 소파라든지 TV라든지 이렇게 있어서 좋습니다. 한참 제 와이프는 열일하고 있습니다. 다음 장면으로 가보실까요? 바로 이곳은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이 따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욕실 같은 경우에도 샤워할 수 있고 욕조할 수 있고 이렇게 거울을 통해서 볼 수도 있고 세면대는 이렇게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정말 역시 5성급 호텔답네요. 5성급 호텔을 처음 와본 건 아닌데 정말 이 정도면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조식 혼자.